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그리스도인이 읽어보는 예기. 오늘은 제팔 편 예와 공동체, 개인을 넘어서 함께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날 사회의 가장 뚜렷한 특징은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의 권리와 자유가 과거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여겨지지만 또 그만큼 공동체의 유대는 약화되고 있습니다. 공동체라는 단어는 종종 구시대적이거나 불편한 규범으로 오해받기도 합니다. 게다가 인공지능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일 인 기업 시대이기도 하죠. 혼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더 개인주의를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법 역시도 상식선 안에서 집행되었다 하더라도 개인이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하면서 항의하는 게 많죠. 물론 이런 양상이 지난 시대의 개인의 희생으로 집단과 공동체가 유지되어 왔다라는 점에 대한 반작용으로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또 아쉬워지는 점들도 생깁니다. 고대의 동양과 성경은 공통적으로 개인을 공동체 속에서 이해했습니다. 동양의 예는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사람들을 공동체 안에서 올바른 자리에 서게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성경도 신앙을 결코 개인의 내면적인 문제로만 한정짓지는 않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공동체적 정체성 안에서 이해했습니다. 굳이 현재와 상충되는 옛날 말을 꺼내서 꼰대와 같은 말을 하고 싶지는 않고요. 그냥 고민인 것은 환경이 변하는 건 당연한 건데 과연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는 무엇일까 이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결국 질문은 이건데요. 나는 신앙을, 삶을 나 중심으로만 이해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라는 관계의 자리에서 다시 보고 있는가입니다. 어, 예기 예운편에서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는 천지에 합하고 귀신에 통하며 인륜을 세운다라고요. 예라는 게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질서를 따라서 인간 사회의 관계망을 세우는 역할을 했습니다. 예기에서는 가족, 친족, 이웃, 임금과 신하 같이 다양한 관계 속에서 각자의 자리를 바르게 세우는 것을 곧 예다라고 말했습니다.
공례의 편에는 이런 구절도 나옵니다. 사람이 예로서 서면 천하가 바르게 된다 라고요. 다시 말해서 개인의 덕성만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의 행위와 역할이 사회 전체를 바르게 세운다, 이렇게 본 겁니다. 예는 공동체를 묶는 보이지 않는 규범이자 질서의 언어였습니다. 성경 역시 신앙을 철저하게 공동체적으로 이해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개인이 아닌 한 민족을 약속을 하셨고요. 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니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신약에서도 교회는 단순히 개인 신앙인의 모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됩니다. 바울은 몸의 각 지체가 서로 다른 역할을 맡고 있지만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이라. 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의 부분이라 라고요. 성경은 공동체를 단순한 외적 조직이 아니라 신앙의 본질적인 틀로 이해를 합니다. 개인은 공동체 안에서 정체성을 부여받고요. 공동체는 각 개인이 자기 자리에서 역할을 감당할 때 건강하게 세워집니다. 이렇게 보면 예기와 성경 모두 개인이 아니라 관계와 공동체를 중심에 두었습니다. 예라는 것은 공동체의 자리를 세우는 규범이었고요. 성경은 공동체 안에서 신앙과 삶을 해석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예기는 주로 사회적 질서와 역할 조화에 초점을 두었다라고 한다면 성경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언약 공동체를 강조하면서 관계의 근거를 하나님 안에서 찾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죠. 이 주제는 동서양 철학에서도 오래된 논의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치학에서 인간을 그 정치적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공동체 안에서 살아야 되고요. 공동체를 떠난 인간은 신이거나 짐승일 뿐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예기에서 말하는 사람이 예로 서면 천하가 바르게 된다라는 말과 통합니다. 개인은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완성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알렉시 드 토크빌이라는 사람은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에서 개인주의를 날카롭게 분석했습니다. 이 사람은 근대 민주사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를 끊고 자기와 가족의 좁은 울타리로 후퇴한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이건 오늘날 공동체 붕괴와 맞닿아 있고요. 예라는 것의 해체가 가져올 수 있는 사회적인 파편화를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마이클 샌델은 자유주의적 개인주의가 인간의 정체성과 윤리를 설명하기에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공동체 속에서 형성되는 자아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샌델은 우리는 중립적인 개인이 아니라 특정한 전통과 관계, 소속 속에서 형성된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의 몸의 비유와도 좀 비슷하죠. 개인의 정체성은 관계와 소속 속에서 비로소 명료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개인주의적 자유와 공동체적 책임 사이에서 긴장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디지털 문화는 사람들을 연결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고립된 개인의 네트워크들을 형성하고 있을 뿐이죠. 겉으로는 끊임없이 소통하지만 실질적인 신뢰와 유대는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공지능의 급격한 발전이 새로운 변곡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의사결정과 관계 방식 자체를 재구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은 복잡한 판단과 결정을 대신 수행을 해주면서 사람의 판단 공동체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 사법, 행정 영역에서 인공지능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과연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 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는 공동체 안에서 형성되던 도덕적 토론과 어, 책임의 구조를 흔들 수 있습니다. 얘기의 예가 각자의 자리를 명확히 하고 공동체적 조화를 이루는 장치였다면 인공지능은 오히려 책임과 관계의 경계를 흐리게 만드는 위험을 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인공지능 기술은 사람들을 취향과 데이터 패턴에 따라서 자동으로 묶어주는 새로운 형태의 알고리즘 공동체를 만들어냅니다. 이 공동체는 겉으로는 연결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의식적 관계나 아니면 윤리적인 결속 없이 형성이 됩니다. 전통적인 예는 누구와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라는 이 점을 규정하는 윤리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는데 인공지능은 이것을 데이터와 확률로 대처를 해요. 그 결과로 사람들은 점점 더 의례적, 윤리적 관계 맺기 없이 함께 있는 듯한 상황에 놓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공지능 윤리 담론의 핵심은 단순히 인공지능이 사람을 해칠까가 아니라 인공지능 시대에 공동체의 책임 구조와 윤리적 판단의 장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렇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유네스코의 인공지능 윤리 권고안에 따르면 인간의 존엄과 공동선을 핵심 가치로 삼습니다. 유럽연합 인공지능법은 기술적인 안정성뿐만 아니라 사회적 신뢰와 책임 있는 사용을 강조합니다. 공동체 윤리 관점에서는 인공지능이 인간 공동체의 신뢰를 파괴하지 않도록 윤리적 기준과 책임 구조를 재설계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의 예가 했던 역할과 겹칩니다. 예는 단순한 제사나 제사 절차가 아니라 관계와 역할, 또 책임을 명확히 하면서 사회를 유지하는 틀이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기술 자체가 아닌 거죠. 그 기술을 둘러싼 관계, 책임, 질서를 다시 세우는 윤리적인 예입니다. 예기는 예를 통해서 공동체를 세웠고 성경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은 이 관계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나는 공동체 속에서 관계와 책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인공지능과 기술이 나의 공동체적 위치와 관계 방식을 흐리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또 기술이 아니라 다시 예와 공동체적 윤리를 세우는 자리에 우리는 다시 설 수 있을까요? 예기는 예를 통해서 사회의 관계망과 질서를 세웠습니다. 또 성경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언약 공동체를 통해서 사람들의 정체성과 사명을 새롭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에 다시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전통을 부활시키자 이런 말이 아닙니다. 기술이 흔들어 놓아버린 관계와 책임의 자리를 다시 세우는 일. 그러니까 나와 우리 그리고 기계 사이에 새로운 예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어, 그런 것입니다. 자, 에이아이는 우리를 연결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관계와 책임의 구조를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기는 공동체를 세우는 언어였고요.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 공동체를 새롭게 세우는 길을 보여줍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공동체 윤리는 결국 다시 관계와 책임의 자리를 정립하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기술을 넘어서서 우리를 회복하는 예의 지혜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내 사랑아, 내 사랑이야, 영원히.